네, 오늘은 여호와께 돌아가자. 주보에는 돌아오라라고 되어 있죠. 네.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똑같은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사람들은요, 누구나 방향을 잃을 때가 있어요. 바쁘게 살다 보면 처음 마음을 잃어버리고 초심을 잃어버리고 어느새 하나님과 멀어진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속에 이스라엘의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광야를 지나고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오고 이제는 평안한 시대를 누리고 있었어요. 그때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세겜에 모으고 마지막으로 외쳤습니다. 너희가 오늘 섬길 자를 택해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이 말씀이요, 단지 성경에 기록된 과거의 결단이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오늘 우리는요, 이 여호수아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을 다시 찾아보려고 해요. 이스라엘이요, 이집트를 탈출하고 사십 년간을 광야 생활을 했어요. 모세가 세상을 떠난 후 이스라엘을 맡아서 이끄는 사람은 여호수아가 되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은요, 승승장구하였고요, 아이성에서 단 한 번의 전투, 그것을 제외하고는 모두 승리했습니다. 여호수아 십 장 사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요, 여호수아가 어떤 사람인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이 여호수아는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사랑하고 여호수아를 이끄셨습니다. 이것을요, 오늘 본문이었던 이십사 장에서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오늘 본문 이십사 장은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이면서 세겜 언약을 다루고 있는 본문입니다. 여호수아가요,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의 우두머리라 불릴 만한 사람들을 앞으로 불러 모았어요. 이십사 장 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불러서 지파의 대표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디 앞에 나왔대요? 그들이 모인 데가 하나님 앞이었어요. 이처럼 하나님이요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 여호수아가 이제 대표격들을 불러 모아놓고 하나님이 아직까지 하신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그 전까지 아브라함의 조상들은 다른 신들을 섬기고 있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이주하게 하셨고 그의 씨를 번성케 하려고 이삭을 주었고 야곱을 주었고 그와 그의 자손들이 이집트로 내려갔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전부 나열합니다. 뭐 열 가지 재앙, 홍해를 열고 이집트의 병사들을 홍해바다에 수장시킨 일, 이것들을 어떻게 했다? 너희가 전부 목격을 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일어났었던 그동안의 전투들, 전쟁들, 아모리 족속을 비롯한 일곱 족속을 이기고 가나안 땅을 차지한 일들, 이것이 다 너희의 능력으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 뭐라고 하냐면, 내 덕에 너희가 수고하지 않은 땅과 성읍을 얻고 내 덕에 너희가 재배하지 않은 포도와 올리브 열매를 먹고 있는 거다. 그리고 이제 핵심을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이에요. 십사 절 함께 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아멘. 핵심이 뭡니까? 핵심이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라. 너희를 선택한 것도, 이집트에서 건져낸 것도, 전쟁에서 승리하게 한 것도, 그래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한 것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의 능력을 목격한 너희들은 이방 신들은 전부 치워버리고 어떻게 해라? 오직 하나님만 섬겨라. 되게 안타까운 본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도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떠나 이방신들을 섬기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 살았습니다. 사사기, 사무엘 시대, 뭐 왕정시대, 포로기까지 모두 하나님을 떠나 살았던 이스라엘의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왕들도 있지만 잘해서 칭찬받은 것보다 못해서 벌받고 멸망한 이야기들이 성경에, 특히 역사서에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제대로 바라봤어도 성경은요, 칭찬과 축복의 말로 가득할 겁니다. 하지만 인간은 나약하고 미련해서 하나님을 떠나 이방신을 섬기고 살았습니다. 분명히 말씀에도 있는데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났어요. 여러분, 말씀만 보면, 말씀만 보면 떠날 수밖에 없겠죠. 직접 목격한 사람들도 떠났는데, 그러면 직접 안 겪어보고 말씀만 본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겠죠. 그리고 계속해서 여호수아가 얘기합니다. 십오 절인데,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게 너네 눈에 안 좋게 보여? 야, 그러면 너희는 뭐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이방신들이든지 아니면 너희가 애굽에서 섬겼던 이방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하, 한번 택해봐라. 그런데 오직 나와 내 집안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거야. 자, 그러면 백성들이 이 여호수아의 얘기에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우리도 여호와만 섬길 겁니다. 우리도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들이요, 십육 절과 이십일 절에 두 번에 걸쳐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맹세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말하죠. 좋다. 그러면 너희는 오늘 스스로 증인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백성들은 화답합니다. 우리가 증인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십이 절의 말씀이죠. 그리고 큰 돌을 하나 세워서 기념비를 세워요. 이 돌이 우리의 증인이다. 이곳에서 하나님께 한 언약을, 말을 이 돌이 들었다. 이게 바로 세겜 언약이에요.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다라는 맹세의 언약이었습니다. 그 돌은 세대를 넘어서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언약을 기억하게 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여호수아가 죽고 사사들의 시대가 들어서면서 이스라엘은 어땠습니까? 약해지고 악해지고 하나님을 떠났어요. 사사기의 마지막 구절을 보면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그 당시의 상황을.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그들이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했다. 그러니까 하나같이 다 자기 맘대로 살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스라엘은 망가졌고요. 결국 나라가 어떻게 됩니까? 망해요. 예수님이 와, 오셨을 때도 이스라엘이라는 그런 뭐 기념적인 나라는 있었지만, 이스라엘이라는 단어는 있었지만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그전에는 어땠어요? 사백 년 동안 헬라 제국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럼 그전에는 어땠어요? 바벨론과 페르시아한테 시달렸어요. 암흑의 역사의 연속이었습니다.
거의 칠백 년 이상 동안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역사였겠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 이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언제나 중요해요. 그래서 이 오늘 본문의 이 세계 언약의 고백들이 시대를 관통하는 성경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지난 주일이 종교개혁 주일이었죠. 제가 종교개혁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을 전했어요. 종교개혁은 교회를 분열시키려고 일어난 게 아니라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니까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외침이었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여호와 하나님만 잘 섬기고 성경대로만 살았어도 종교개혁도 없었을 겁니다. 성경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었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요, 지난주 설교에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삽니다. 잊고 삽니다. 이스라엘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든 전쟁을 마치고 거기 족속들을 다 정복하고 평안한 시기를 맞았습니다. 지파별로 땅도 분배받고요. 아주 평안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전쟁의 긴장감이 사라지고 자신들의 삶이 맨날 텐트 치고 이동하면서 살다가 마을이 생기고 정착, 정착지가 생기고 그러니까 어때요? 삶이 안정되니까 마음도 느슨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점차 주변의, 주변 민족의 문화와 신들을 받아들이며 하나님에 대한 열정을 잊어갔습니다. 우리도 다르지 않다고 봐요. 하나님께 누구나 간절히 매달리던 시절이 있습니다. 힘들 때, 아플 때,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 막막할 때 우리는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눈물로 기도합니다. 그러나 상황이 나아지고 삶이 안정되면 우리는 조용히 신앙의 긴장감을 놓습니다. 기도보다 스마트폰을 먼저 잡고 예배보다 세상의 약속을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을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은 대부분이 거대한 죄나 폭력적인 유혹이 아니에요. 조금씩 무뎌지는 영적인 안일함이 우리와 하나님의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마음의 중심이요, 하나님에게서 천천히 다른 곳으로 옮겨갈 때, 나의 시선이요, 성경과 하나님으로부터 천천히 다른 곳으로 옮겨갈 때 우리는 스스로 그 거리를 느끼지 못한 채 멀어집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중에 있는 모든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게 하여라.
이스라엘은요, 가나안 땅에 있던 우상들을 단번에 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조금쯤은 괜찮겠지 하면서 마음 한편에 바알과 아세라를 남겨두었어요. 그것은 단순한 신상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싶었던 세상의 가치와 욕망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죽하면 그 지혜로웠던 왕 솔로몬조차도 이방 민족의 여자들을 첩으로 많이 맞이하면서 그들이 섬기던 신들을 같이 데려오게 했어요. 하나님을 앞에 두고 우상을 섬긴 거죠. 이렇게 오늘날 우리에게도 우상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형태는 다르지만 본질은 같아요. 돈, 성공, 명예, 쾌락, 혹은 사람들의 인정, 그 어떤 거라도 하나님보다 앞설 때 곧 우리의 우상이 됩니다. 우리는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저는 하나님을 믿어요 라고 말하지만 정작 마음 깊은 곳에서는 다른 힘을 더 신뢰할 때가 있어요. 통장의 숫자가 늘어나야 안심되고, 사람들의 칭찬들이 많아야 가치 있다고 느끼고, 세상 기준으로 비교하고, 그러면서 자꾸 흔들리고, 그 마음은요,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분명히 경고합니다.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가만두지 않을 거다. 오늘 본문에 나와요. 하나님은요, 자비와 은총과 무한한 사랑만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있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어떤 것에 대해서 질투를 하신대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내가 질투하겠다, 가만두지 않겠다 말씀하는 거예요. 이 경고는요, 언제나 동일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관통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상은 언제나 달콤한 유혹으로 다가오지만 그 끝에는 영혼의 공허함과 멸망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주었던 십 계명에서도 이 점을 분명히 강조했습니다. 제일 계명이 뭡니까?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너희 곁에 두지 말아라. 그리고 이 절에 뭐라 그래요? 아무것도 형상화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아라 라고 경고를 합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이어져서 어떻게 됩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분명히 성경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그 혼란의 시대 그 자체예요. 최근에 시월 말에 서울에서 더블유이에이 총회를 했어요. 더블유이에이, World Evangelical Alliance, 뭐 세계 복음주의 연맹이라고 불리는 뭐 교회 단체, 뭐 종교 단체예요.
이제 한국에서 뭐야, 사랑의 교회라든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들 뭐 주축으로 해가지고 이 총회를 했는데 이름은 그럴듯하죠. 세계복음주의 연맹. 그런데 이 더블유이에이라는 단체가 정말 많은 문제점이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 종교다원주의에 대해서 옹호하는 스탠스를 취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예수, 이것을 거부하는 행위죠. 예수를 말미암지 않고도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 예수를 믿지 않고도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인정하는 꼴이에요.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이들이 진정한 믿음이 있다면, 이들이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이렇게 가르칠 수 있을까요? 여호수아는요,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했고, 백성들은요, 분명하게 우리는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여호와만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합니다. 이 고백은요, 우리에게도 필요하겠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제 곧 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펼쳐질 미래를 알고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다 말해놓고 여호와 하나님을 떠났던 그들의 삶이 어땠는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호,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한다면 우리는 이스라엘과는 다른 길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올바른 길, 성경이 안내하는 길, 성경적인 길, 예수님의 가르침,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며 어떻게 해야 돼요? 우상을 견제하고 멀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신앙은요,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행동으로, 습관으로, 그리고 결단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 실천해야 할 수 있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간을 회복하는 거예요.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 말씀 묵상, 그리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다시 맞추는 행위입니다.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을 먼저 우선하는 선택, 편한 길보다 바른 길을 택하고 손해 같아 보여도 진실과 사랑을 지키며 사람들의 시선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삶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신앙을 나누는 것, 혼자서는요, 신앙의 열정을 유지하기 어려워요. 서로를 격려하고 말씀 안에서 함께 세워주는 공동체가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말은 지난 잘못을 후회하자라는 게 아닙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이 고백은 다시 시작해보자라고 하는 초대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갈 길은 언제나 열려 있어요. 죄와 실패로 인해 멀어졌을 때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세겜에서 언약을 새롭게 했듯이 오늘 우리도요, 마음의 제단 위에 결단의 돌을 세워야 됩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이 고백이요, 오늘 우리의 신앙을 다시 세우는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세상의 소음과 유혹 속에서 길을 잃은 우리에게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말라기 삼 장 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있나요? 말라기 삼 장 칠 절? 없나요? 아, 있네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하나님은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내게로 돌아와라. 그럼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겠다. 너희를 품어주겠다. 그랬더니 백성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모르고 뚱딴지 같은 질문을 하죠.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세겜 언약으로 돌아가는 거죠. 근데 그걸 끝까지 잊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하나님이 사백 년을 침묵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분께 돌아가는 자는요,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입술과 삶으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 이렇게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